경동하우징. 이제 뒤에 대표님 건물이 보이는 위치에 이렇게 왔는데요. 김주환 대표님과 함께 건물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네.
여기 좀 짐이 있어서.
여기 엘리베이터가 바깥쪽에 있다 보니까 전실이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것 같더라고요.
예, 예. 네네네.
위로 올라가면 면적이 좀 좁은데 약간 그런 부분은 좀 아쉽긴 한 것 같은데 약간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예. 예.
네.
어떻게 보면 구조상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예.
이 바닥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상당히 깔끔한 것 같아요.
네.
물론 약간 비용이 좀 더 들어가셨을 것 같긴 한데.
네네.
<laughs>
이게 어쨌든 예전에 주택이다 보니까 층고가 좀 다른 근생건물보다 낮다 보니까 최대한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여쭤봤더니 여기 바닥 좀 더 까고 위에 내화 페인트로 마감하면 좀 더 높아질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 부분은 만족해요.
네. 네, 높지 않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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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바닥이 기존 마감이 아니라 이제 그 높이를 높이기 위해서 더 깠네요.
네, 예.
그래서 더 고르지 않았겠네요, 그러면.
네네, 그랬었어요.
그래서 더 바닥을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긴 했었겠네요.
그래갖고, 네네. 근데 전체적으로 신경을 많이 써주셨어요. 네.
네. 뿜칠도 사실 하면은 높이가 아무래도 낮아질 텐데, 내가 페인트로 함으로써 높이 자체가 좀 높아질 수 있었겠네요.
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뽐칠은 나중에 또 다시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다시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네.
그건 이제 뭐 임차가 어느 정도 진행된 이후에 필요에 의해서 그때 가서 하시면 되겠네요.
네. 네네. 이 폴딩 도어는 제가 건물 저기 철거됐을 때 올라와서 보니까 view가 나쁘지 않아서 그냥 4, 5층은 다 폴딩 도어로 해달라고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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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에서는 저도 못 느꼈었는데, 이렇게 올라와 보니까 여기가 약간 높이가, 그러니까 지대가 높은 것 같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꼭대기에 가보니까 조망이 너무 좋아서, 저기 성수동 저기도 보이는데. <laughs>
그래서 전체적으로 제가 이거 해보니까 다음에는 땅이 좀 더 큰 걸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긴 했어요.
네. 네, 상층으로 올라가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깎이니까 그런 부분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저는 원래 이쪽 아까 처음에 들어왔을 때 입구 쪽에다 장애인 엘리베이터 설치해서 좀 면적을 좀 살리고 싶었는데 이게 일조권 때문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위까지 못 올라간다고 해서.
근데 요즘에는 고객분들이 그 장애인 엘리베이터가 뭐 용적률에 안 들어가고 여러 가지 그런 이점들을 이미 다 알고 오시더라고요.
네네네. 저 이거 공사하면서 그런 생각 했었어요. 옥상 올라와서 나중에 여기서 그냥 맥주 한잔 하면서 성공의 맛을 한번 느껴보고 싶다.
네. 네.
<laughs> 근데 또 이쁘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니까 기분 정말 좋아요.
<laughs> 네. 네.
네.
지금 이쪽 같은 경우에는 저 뒤쪽은 약간 그냥 투명 유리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은 이제 이렇게 살이 이렇게 있게 공사가 됐더라고요.
네. 네네. 네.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안전성 부분을 감안해서 그렇게 하신 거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저쪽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좀 이 앞쪽보다는
주로 요로 아마 움직일 테니까.
네, 주로 이쪽으로 움직일 테니까 이 있으면 구조 보강 없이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가 저는 이 4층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 사실 면적도 있고 여기서 앉아서 커피 한잔 하고 이러면.
네. 네. 네, 여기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또 왜 연결되어 있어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사실 보이지 않는 공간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발코니가 좀 뭐 전면에도 좀 있고 측면 후면도 약간씩 있어서 그런 공간들은 그러니까 이제 2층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네네. 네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제 유리가 좋은 것 같아요. 유리가.
네.
예, 유리가 좀 비싼 거죠?
네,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좀 뭐 안전성 문제도 있고 해서 처음에 유리로 많이 말씀들을 하세요.
예, 예.
그냥 투명 유리로 하면 개방감 있고 참 좋겠다.
네네.
그 논의하는 과정에서 강철 난간이나 뭐 이런 걸로 바뀌기도 하고 많이 그렇거든요.
네네. 네.
근데 이제 장점이 분명히 있죠. 그리고 여기는 일부러 그런 안전성 고려해서 약간 높이기도 하셨잖아요.
네네, 네네.
예. 화장실이 지금 그냥 남녀로 나눠져 있진 않고.
아, 네, 공용이에요. 이제 어쨌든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이게 땅이 좀 작다 보니까 이 배치하는데 좀 약간 고민이 좀 많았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래도 뭐 잘 만들어 주셨어요. 여기 화장실도 되게 만족스러워요.
네.
네.
지금 요 앞에까지가 지금 엘리베이터 실인 거잖아요. 보통 이제 공간이 있으셨으면 여기 이제 남녀로 나눠서 한 이 정도까지 이렇게 각각 되셨겠지만 그래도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네. 제가 약간 밝은 톤 좋아해서 이것도 흰색으로 할까 하다가 여긴 때가 많이 탈 것 같아서.
네. 네.
예.
이 계단은 새로 조성한 건 아니고 이제 마감재만 새로 바꾸신 거잖아요.
네네. 좀 여기도 좀 깔끔하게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사실 여기는 제가 관여한 건 전혀 없고요.
네. 지금 각 층 베란다에 저렇게 창문이 뚫려 있더라고요. 저게 이제 원래 뚫려 있던 건지 아이디어, 아, 새로 뚫으신 거예요?
네네. 아, 새로 뚫은 거예요. 예, 그때 소장님하고 회의 많이 했었는데 저 일부러 뚫어놓은 거예요.
네.
사실 그 소장님이 제안해 주셔서. 예.
네.
예.
소장님께서 그래도 여러 가지 제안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페인트로 이렇게 해주시고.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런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하면은 그 솔루션을 주세요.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저는 의사결정하는데 너무 편했어요.
아.
이게 해보니까 이 그 배치 잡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리모델링 할 때는 저희가 원래 있는 건물에서 배치를 잡아야 되니까 이게 경험이 있는 업체랑 안 하면은 산으로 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했어요, 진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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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닥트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임차인 다셔도 되는데 비용 좀 아끼시려면 임차인 달라고 해라 그랬는데 제가 그냥 공사할 때 한 번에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네. 네. 네.
예.
네. 오늘 이렇게 건축주와 건물을 돌아보며 요청했던 사항이 잘 반영이 되었는지 확인해 봤는데요. 층고를 높이기 위해서 바닥을 철거하고 내화 페인트로 변경해서 시공한 점이라든지 각층 베란다에 창문을 설치한 것들은 역시 저희 경동하우징의 전문성이 드러나는 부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첫 번째 편에서는 시공사의 입장에서 각 건물의 부분들을 자세하게 설명드렸고, 두 번째 편에서는 그러한 결과물에 대한 건축주의 마음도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편에서는 건축주의 입장에서 만족스러웠던 부분들을 현장에서 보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역시 관점들이 다를 수 있지만 최고의 건물을 만든다는 같은 목적을 가지고 투명하게 소통하는 부분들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그런 면에서 이번 현장은 경동하우징의 장점을 10분 발휘한 완벽한 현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리모델링하면 경동하우징. 감사합니다.
저 다시 와서 보니까 더 만족스럽네요.
아, 더 깔끔해졌나요? <laughs>
<laughs> 아, 영상 찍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로.